자, 오늘 광운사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축음악회 이렇게 가수분들과 또 많은 우리 불자님들 모시고 했는데, 사실 제가 처음에 소개를 받을 때 개그우먼 출신 가수라 그래서 소개를 받았습니다. 합쳐서 뭐라 그러죠? 이야, 아니 지적으로 생겼는데 제일 먼저 맞췄어요. 개가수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런 분들에게 또 선물 한번 또 가야 되겠지 우리가 또. 예, 개가수 라윤경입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제가 딴 곳에서는 가수로도 인사드릴 때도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MC로도 인사드릴 때가 있는데 뭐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제 배가 고프니까 그냥 접을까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노래 한번 해요? 아우, 나 또 이렇게 옆구리 찔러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뭐 할까요? 예, 제 노래가 쿵쿵쿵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쿵쿵쿵인데요. 이 노래가 중간중간 나올 때마다 자, 오른손 드시고 제가 쿵쿵쿵 이러면 여러분도 따라서 쿵쿵쿵 외쳐주세요. 시작! 쿵쿵쿵 쿵쿵쿵. 아이고, 잘하시네요. 자, 그럼 큰 박수로 쿵쿵쿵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도레미예요. 딴 거. 4번, 4번. 4번으로 갈게요. 노래가 두 곡이에요. 도레미하고 쿵쿵쿵. 근데 오늘은 다 듣고 싶으면 다 해드리는데 너무 길어질까봐. 예. 쿵쿵쿵 갑니다. 쿵쿵쿵 쿵쿵쿵.
믿는 도끼에 내 발등 찍혔네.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내 도끼로 내 발등 찍었네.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오빠가 이런 노랫말에 심쿵심쿵 했는데 당신의 금도끼가 빠져 옹달샘에 빠져 사랑을 했는데 믿는 도끼에 내 발등 찍었네. 사랑이라 생각했는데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바보였나봐. 돈만 맞췄어. 내가 바보였나봐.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박수!
믿는 도끼에 내 발등 찍혔네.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내 도끼로 내 발등.
지켰네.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난 너를 사랑했단 말이래. 심쿵심쿵 했는데 당신의 은도끼가 빠져 내 가슴에 빠져 당신만 믿었는데 미운 도끼에 나를 찍었네. 하늘 보고 맹세했는데 저 달 보고 맹세했는데 아니었나 봐. 그런 나쁜 사람을 미운 내가 바보였나 봐. 백사장 모래 위에 쓴 험한 약속이었나. 그래서 나 거짓이었나 봐. 너도 내가 바보였나 봐. 너도 내가 바보였나 봐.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미운 도끼에 나를 지켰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나는 뭐 가수도 아니고 개가수인디? 아, 그래도 해? 아유, 그러면은 우리 시원하게 노래 한 자락 하고 다 같이 일어나서 밥 먹으러 갈까요? 그게 낫겠어요? 그러면은 7번으로 가죠. 자, 7번 가는 동안 잠시만요. 연습을 해야 돼. 우리는 이제 정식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이거 봐, 이거 봐. 다 따라서 지가 부르고 자빠졌고 저기는 막 짜짜짜라고 그러고 그냥 차차차 가는 거야. 시작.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워져주 그래 차차차. 그렇지. 이제부터 우리 밥 먹으러 갈 거니까 아예 이제 일어날까요? 일어나서 노래 이거 2분밖에 안 돼. 예. 차차차 한번 시원하게 부르고 내려가서 우리 밥 먹자고요. 배고프니까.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노래 7번 주세요. 카메라. 좋아, 좋아. One, two.
시골이야 바이게 둥그르하게 둥실둥실 넘어. 아싸 좋아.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말아요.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도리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꺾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끄덕인 마음. 시작. 시골이야 밝게 둥그르하게
아싸 좋아. 설레는 맘 어머니 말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아싸 좋아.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소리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꺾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불덩이
자, 갑니다. 아싸 좋아 좋아. 잔치날입니다. 가요. 던져 던져. 하나 둘 셋.
롯사랄세
불러서라 지금
울고 호랑이
아무리
시리
아이고 잘하구나. 갑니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바람처럼
바람처럼 하리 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갑니다. 아싸 좋아 좋아.
가세 가세 산천동네로 그들아 구경 가세 인생은 일당이죠 아이고 잘하는구나. 어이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천도하류
무신철에 하리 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자, 우리 주민스님도 흔들기 시작했어요. 아싸 싸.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꾸벅 개구리다 개구리다 요놈의 개구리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린다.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아유 좋아할 거야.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자꾸 뛰는 개구리다 개구리다 요놈의 개구리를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린다.
아이고 번호 참 광운사 불자들 잘났네. 박수.
기다렸어요. 네. 그러지 마세요. 네. 아빠 참아주세요. 싫어 싫어. 색깔으로 변한 개구리가
시간 말랐대요.
진짜
싹소리 당했대요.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상 개그우먼 라윤경이었고요. 광운사의 봉축음악회 우리 청원스님 모시고 이렇게 멋지게 한 시간 여러분들과 즐겁게 잔치를 벌였습니다. 지금부터 식사 시간 맞이할 텐데요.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주스님.
아직 1시간 남았는데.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공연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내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불하세요.